안녕하십니까, 금계산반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명석 제 황산반 밭자리 왔는데, 이제 밭자리 근방에 이제 올라가는 길에 하나 만났네요. 산반입니다. 신화도 아주 전면으로 멋지게 올라옵니다. 신화도 이렇게. 아, 딱 하나 있네요. 이렇게. 원래 이 산이 생강이 많은 산이거든요. 인자 형성된 산이에요. 여기는 산반을 내가 그렇게 많이 캡니다 지금. 오늘 또 이렇게 올라가다가 길목에서 하나를 봐버렸네요. 아이고, 산반은 잘 들었습니다. 떡잎도 잘 들었고, 이렇게 신화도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푹 패였어요. 경사가 좀 많이, 많이 진 산이거든요. 참나무하고 소나무하고 딱 받침대예요, 이 밭자리가. 제 밭자리는 이제 저 위에 한 구부능선에 구부능선 쪽에가 한 3평, 4평 정도 되는데, 거기가 인자 이 산반들이 인자 생강들이 형성되는 데예요. 그래서 이 주위의 산을 좀 잘 뒤져봐야 되겠더라고요. 군데군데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산반들이. 근데 이 자리는 아직까지 다른 사람들의 손은 타진 않았습니다. 저만 알고 있어서 지금 해년마다 이렇게 이쪽으로 오거든요, 내가 캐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 생각나서 오늘 명석 조비마을 지나서 무슨 마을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가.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아이고, 의외로 모기가 그렇게까지 안 달라붙네요. 아직까지는 컴컴한데 지금 엄청 깊은 꼴짝이에요, 여기가 지금. 요거는 이 산, 이 난초가 계속 있었구만요. 내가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laughs> 요거는 못 보고 지나갔는가 봐요. 이 난초를 계속 이게 있었는데 소멸도 그렇게 많이 안 되는가 봐요. 딱 남아있네요, 이렇게. 황산반 자리인데 유배옥으로 보면 현재 색깔은 지금 한번 무너졌었고, 뿌리는 좋아 보입니다. 일단 생강근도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생강근도 부글부글 달려 있네요. 아주 신화도 이쁘게 올라옵니다. 신화도 지금. 아유, 아침부터 그냥 스타트가 기분이 좋네요. 이런 맛에 산에 다니는 거죠. 이제 뿌리도 좋고 생강근도 조금 떼서 다시 또 묻어 놓겠습니다. 또 위에 또 좋은 곳 산채하면 제가 또 사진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